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이일 주일 오감 예배를 시작합니다. 먼저 광고 말씀드립니다. 예배에 참, 처음 참석하는 분들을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 주일 오감 예배는 온라인과 가정예배서에 따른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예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속회 예배를 포함한 친교 모임을 가급적 온라인으로 대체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 실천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중 모임, 주일 새벽 수요 예배를 예의주시하며 별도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공지가 없을 시에는 아직은 가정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프라인 모임과 온라인 모임을 같이 병행하면 좋겠지만 지금은 온라인 모임으로 관계를 적극적으로 지속해 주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새벽 아둘람 기도회 안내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임이 힘들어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여섯 시에 새벽 아둘람 기도회를 유튜브를 통해 온라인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혹 필요하신 분은 카톡으로 매일 새벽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요 예배는 아직 모이지 않습니다. 사순절 캠페인을 적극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필요한 일들 물건 하나씩 줄이기, 나눌 수 있는 일들 물건 하나씩 줄이기 한번 실천해 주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주일 오감 예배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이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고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오늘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라는 주제의 사순절 시리즈 다섯 번째 시간으로 길을 잃게 만드는 것들이라는 제목의 이야기를 같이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순절에는 온라인으로만 계속 예배를 드리게 되네요. 다음과 같은 주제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이월 이십삼일 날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답을 찾기라는 주제로 했는데 결론은 어른 되기였습니다. 어른스러움, 어른이 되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우리는 그 목적지를 향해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월 일일에 목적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같이 말씀을 나누었고요. 삼월 팔일에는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나 자신을 점검해보자 했고, 삼월 십오일에는 성공적으로 목적 발견하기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은 길을 잃게 만드는 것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이제 두 주 남았는데 어찌 보면 이 두 주조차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부활절을 맞이하지 않을까라는 우려 섞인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어, 여러분과 제가 진짜 어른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 목적지를 이룰 수 있는 그 소망과 시발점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답이 있다면 그것은 저는 어른이 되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어른이란 과거를 바르게 해석하고 오늘을 바르게 살아내고 내일을 바르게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 말인즉슨 시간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시간을 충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말하며 그 시간에 헛되지 않은 흔적이 남은 사람들을 우리는 어른이라고 한번 불러보고 싶습니다. 지금 시기를 쳐다봐도 그렇고 앞으로를 바라봐도 그렇고 현실 속에서 나타나는 모든 현상들에 힘을 주는 사람들과 힘을 빼는 사람들이 있는데, 힘을 주는 사람들은 이 어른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라면 힘을 빼게 만드는 사람들은 이 어른이 아닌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말하죠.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서 여러 가지의 권면사항이 나오고 있고 여러 가지 부탁사항과 그리고 여러 가지의 사건들, 환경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시기적절하게 가장 귀한 메시지와 행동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사람들을 해코지하게 하고 스스로도 흔들리며 위축하는 사람들도 만나게 됩니다. 뭐가 다른 걸까요? 처음에 코로나십구의 예방을 위해서 권면했던 일들을 지키지 않았다가 그 일이 확산되자 그 일에 또 비판하고 평가하다가 또 일이 확산되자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움직이는 사람들. 어제 뉴스를 보니 신천지에서 천 건이 넘게 자신들의 고소, 고발 사건이 있었던 것을 고소했다고 하더라고요.
어른답지 못한 행동들을 하고 있는 이단을 봅니다. 그래서 그들로 말미암아 우리는 한 번 더 점검해 볼 필요를 느끼게 됩니다. 그것이 곧 어른스러움, 어른이 되는 것에 대한 질문이고 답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과거를 바르게 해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월부터 시작된 이 코로나 십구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바르게 해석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을 아직은 더 바르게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을 바르게 준비해서 이때를 우리가 잘 살아냈다고, 잘 이겨냈다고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목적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도대체 어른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은 어떠한 환경인지를 우리는 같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것을 이렇게 정의를 해보았습니다. 바른 왜라는 질문과 방향이 존재하는 곳에 우리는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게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안타깝지만 문제가 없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어른이라고 해서, 풍요롭다고 해서, 가난하다고 해서, 좀 넉넉한 삶이라 문제가 없는 것도 아니고, 가난한 삶이라 문제가 많은 것도 아니고, 어떤 사람이든 많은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해석해내는 사람들은 어른이 될 수 있지만, 부정적인 생각으로 해석해내는 사람들은 어른됨에 이르지 못하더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른 왜라는 질문, 왜 우리에게 이러한 일이 벌어졌는가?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사람과 그 질문을 결정한 후에 바른 방향을 결정하고 나아가는 사람, 그곳에서 우리는 어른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지금 작금의 모든 상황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모든 소소한 사건들, 그리고 심각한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도 첫 번째, 적어가면서 기록해가면서 풀어가도 좋겠지만 마음속으로도 이 두 가지를 유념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내 질문이 바른 것인가? 내 문제에 대한 제기가 바른 것인가? 그리고 나는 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은 맞는가? 그 끊임없는 질문을 통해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는 여러분, 그리고 그곳에서 어른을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그 화살을 남에게 돌리기보다 나에게 돌려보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보다 정확히는 나는 어른은 되고자 하는 마음은 있기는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안타깝지만 어른 밑에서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있어도 어른이 스스로 되고자 하는 사람들을 찾을 수 없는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의지처를 찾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공급원을 원하기는 하지만 안타깝게도 스스로가 그 안식처가 되고 의지처가 되는 사람으로 성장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회의원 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어떤 사람을 봐도 어른답지 못한 행동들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서 이번 총선은 과연 어떠한 결과를 나오게 될지 안타까움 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화살을 남들에게만 돌릴 것이 아니라 나에게 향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어른이 되고자 하는가? 아니, 나는 어른이 되고자 하는 마음은 있기는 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어른다움이란 그래서 옥토의 삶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일한 환경에서 핑계대로 대처하지 않는, 그리고 삶의 원천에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사람을 우리는 옥토의 삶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길가, 돌짝반, 그래서 그 모든 환경 속에서 끊임없이 핑계를 대며 안돼를 외치는 사람이 아니라 옥토가 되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두어 나를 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이롭게 하는 사람이 되자라는 권면과 말씀을 같이 공유해 봤습니다. 네 번째로 그래서 성공적으로 목적을 발견하기 위한 조건들을 다시 한번 살펴봤는데 바른 어른다움을 만들기 위한 조건은 <clears throat> 다음과 같았습니다. 바른 어른다움은 꽤 힘든 일이지만 힘든 일을 집중할 때 우리가 가진 모든 능력은 불쾌함이 아닌 유쾌함이 된다는 결론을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서 움직이는 병원의 의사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을 즐겁게 만드는 사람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눴죠. 이상한 민족이라는 유튜브에 영상도 돌기도 하더라고요. 우리 민족은 어려움을 당할 때 서로 간에 불신하고 서로 간에 외면하는 일들도 물론 있지만 하나 되는 기가 막힌 은혜가 있는 민족입니다. 끊임없이 힘들다 말하고 어렵다 말하는데 그때 이 불쾌함을 유쾌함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어른들입니다. 곧 지나가리라 라는 잘못된 예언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지나갈 때 바르게 지나가리라 여기고 지금 이 상황에 극적으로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을 우리는 만나게 될 때 그 사람을 어른이라고 이야기하고 싶다는 거죠. 다시 한번 점검해 볼까요? 첫째, 인생의 중요한 답은 바로 어른이 되는 데 있습니다. 어른이란 과거를 바르게 해석하고 오늘을 바르게 살아내며 내일을 바르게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어른은 어디서 만날 수 있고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바른 왜라는 질문과 방향이 존재한다면 그곳에서 우리는 어른을 만들어낼 수 있고 어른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세 번째, 그 어른다움, 어른이 되었다라는 말은 옥토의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절대 핑계대지 아니하고 삶의 원천에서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 그것을 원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른 어른다움은 꽤 힘든 일이지만 그 어른되는 과정을 불쾌함이 아니라 유쾌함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다섯 번째 질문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길을 잃게 만드는 첫 번째 요소는 풍요와 부요를 가정한 물질적인 축복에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갖고자 하는 것의 가치가 물질적인 축복의 결론을 갖고 있는다면 우리는 길을 잃게 될 거라는 겁니다. 곧 어른스러움에 도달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왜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했는가? 나는 왜 열심히 일하는가? 나는 왜 최선을 지금 다하고 있는가? 그것에 대한 결론이 물질적인 축복에 있다면 그것은 어른스럽지 않다는 얘기죠. 두 번째, 성장을 가정한 빠른 결과를 요청하는 성급함이 길을 잃게 만들게 됩니다. 어른이 되고자 하는데 그 어른이 되고자 하는 길은 사실은 오랜 기다림과 반복적인 학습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한순간에 갑자기 어른이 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간과하고 있다는 겁니다. 부끄러운 얘기지만 최근에 나타난 의사들, 그리고 법관들, 그리고 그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의 불미스러운 사건들을 우리는 종종 맛보게 됩니다. 사실은 그 자리는 어른이 있어야 될 자리입니다. 국회의원이라는 자리, 사장이라는 자리, 회장이라는 자리, 전문의라는 자리, 그리고 판사, 검사, 변호사라는, 그리고 선생님이라는 자리는 어른이 있어야 될 자리입니다. 근데 그 어른이 있어야 될 자리를 우리는 너무 빠르게 아이들에게 도달하게끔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고민하지 아니하고 걱정하지 아니하고 그 부유한 땅, 풍요로운 땅, 물질의 축복도 있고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인정받을 수 있는 어른의 자리를 너무 쉽게 오르게 한 결과로 우리는 도덕적으로 완성되지 않은 전문의, 그리고 판사, 검사, 회장님들, 그리고 선생님들, 그리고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목사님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길을 잃게 만드는 요소 중에 이 두 가지가 그들의 유혹으로 찾아왔고 그것이 옳다라고 여겨지는 세상에 그 어른의 자리에 어린이를 앉혀 놓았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똑같이 엘리야의 제자였는데 엘리야의 제자 중 엘리사만이 엘리야를 쫓아가고 있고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은 아주 멀리 서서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들의 목적지에 엘리야가 가고자 하는 길은 아주 먼 길이 아니라 가지 말아야 되는 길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 이렇게 돼 있어요. 베델에 있는 선지자들의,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무슨 말이죠? 베델에 있던 선지자의 제자들도 알고 있었다는 거죠. 뭐를? 엘리야가 승천할 걸. 엘리야가 지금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걸. 그거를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선지자의 제자들이 알고 있는 것은 엘리야는 이제 죽을 거야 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너도 알고 있지 않냐? 엘리야 죽어. 더 이상 그를 따를 필요 없어 라는 얘기죠. 그러자 엘리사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죠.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근데 베델에 있는 제자들만 그렇게 얘기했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 절에 보니 이렇게 돼 있어요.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그건 무슨 말이죠? 앞서 말씀드린 베델의 제자들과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엘리야 죽어. 이제는 더 이상 따를 필요가 없어. 그에게 얻을 게 없어. 그러자 엘리사가 이릅니다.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그들과 베델의 제자들과 여리고의 제자들과 엘리사의 차이가 뭔가요? 지금 어디까지 선생을 쫓아가야 될지, 어디서 멈추어야 될지, 무엇을 위해 엘리야를 쫓았는지, 무엇을 위해 엘리사가 쫓아가고 있는지를 여리고에 있는 제자들과 베델의 제자들은 몰랐던 거죠. 그래서 칠 절의 말씀에 다음같이 읽어보았던 거죠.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았다고. 왜? 가기는 싫고 그렇다니 끝까지 가는 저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궁금하기는 하니. 그래서 멀리 서서 그들을 바라봤는데 요단가에 서 있다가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의 마른 땅으로 건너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까지 엘리사는 엘리야를 쫓아갔다는 얘기인가요? 쫓아가지 않았다는 얘기인가요? 다른 선지자의 제자들은 바라보고 있을 때 엘리사는 끝까지 엘리야를 쫓아갔다는 얘기죠.
건너자 엘리야가 비로소 이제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뭐라고요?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그 음성에 엘리사는 다음과 같이 대답하는 거죠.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그건 무슨 말일까요? 엘리야의 어른됨의 기준이 무엇인지 엘리사는 알고 있었던 거죠. 그가 이 땅에 선지자로서 어떻게 살았고 무엇을 위해 살았고 왜 살았는지에 대한 질문과 그 방향을 바로 알고 있었던 게 바로 엘리사였던 겁니다. 이 땅에서 내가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그래서 이 땅에서 이후에 엘리야가 없더라도 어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엘리사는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것은 곧 엘리야에게 임했던 그 성령의 역사하심. 그 성령이 계시지 않는 한 나는 그 어떤 어려움도 견뎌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 성령이 역사하시면 엘리야가 했던 일을 나도 할 수 있으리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었던 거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른이 되고자 하는 아주 중요한 필요한 요소인 두 가지를 알고 있었던 거죠. 왜라는 질문과 방향을 알고 엘리사는 엘리야를 쫓아갔던 겁니다. 결론은 어떻게 됐죠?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무슨 말이에요? 그 어른이 되고자 하는 일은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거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 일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그 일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다면 너에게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나서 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그리고 나서 엘리사에게는 엘리야의 갑절의 영감이 성령의 역사하심이 임하게 됩니다. 길을 잃게 만드는 요소들이 있음을 처음에 말씀드렸죠. 왜 베델과 여리고에 있는 제자들은 엘리야를 쫓지 않았을까요? 비록 선지자로 살고 있었지만 그들이 얻고자 하는 것은 풍요로움, 부요로움이었지 어려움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너무 쉽게 얻으려고 했기 때문이었죠. 근데 반면에 엘리사는 엘리야를 쫓아가며 그 풍요와 부요를 가정한 물질적인 축복을 쫓지 않습니다. 그가 쫓았던 건 뭐죠?
성령의 역사하심이었죠. 근데 그 성령의 역사하심을 얻는 방법은 뭐였다? 빠르게 결과를 요청하는 성급함이 아니라 베델을 지나고 여리고를 지나서 그 마지막까지 끝까지 지켜냈을 때, 그 성장의 가파른 길을 올라갔을 때 그에게 성령의 역사하심이 나타났음을 엘리사는 알고 있었던 겁니다. 길을 찾기 위해 필요한 것은 잘못된 풍요를 버림과 비움으로 인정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 시간이 필요함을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길을 자꾸 잃어버립니다. 어느 곳에 자꾸 멈춰버립니다. 마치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하란에 멈춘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가고자 하는 길에 멈춰서는 오류를 범하는데 그것은 나의 풍요로움입니다. 때때로 문제 해결을 위해 시간이 필요함을 알면서도 우리는 멈칫 멈칫하며 순간적인 조금 성급함으로 말미암아 그 일을 해결해내고자 합니다. 코로나십구의 예방을 위해서 필요한 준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부터 끊임없이 부탁드리며 요청드리는 거지만 이 일로 말미암아 우리는 풍요함과는 거리가 멀어질 겁니다. 조금 더 가난해질 수도 있습니다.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온전한 과정임을 믿고 지금 버려야 될 것과 비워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인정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로나십구의 문제 해결을 위해 시간이 필요함을 인정해서 바르게 해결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길을 잃게 만드는 요소들을 찾아보았습니다. 풍요로움이 결론이 아닌 한 이것은 잘못된 길이라는 어리석은 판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비우고 나를 비록 조금 가난하게 만든다 할지라도 그 자리가 바른 길이라면 그 길에 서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다림에 지쳐 쓰러지지 말게 하시고 성급함 때문에 도가 지나치는 어리석음 없게 하시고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바르게 해결될 수 있도록 기다릴 수 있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